안녕하세요. 정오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기도드리면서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 시간을 구별하여 예배드립니다. 주여, 주님께 영광 돌리고자 저희가 모였사오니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배 시간 동안 저희가 더욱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 말씀을 새기고자 합니다. 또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자 하오니 말씀으로 감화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으로 더욱더 변환받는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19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19장에 보면 이제 하나님이 이제 시내산 강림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죠. 애초에 애굽에서 거의 유기된 듯 오랜 세월을 보냈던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셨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고 내가 너희를 나의 백성 삼겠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이 일어났습니다. 그러고선 이제 시내산에 도착하게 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이 정결한 그러한 의식을 치르라고 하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강림하게 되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런 표현이 나오죠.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이게 인간의 문제입니다. 뭐냐? 하나님이 다가오셔도요, 인간은요, 그것을 버틸 수가 없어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 이렇게 말하잖아요. 저희는요, 사랑의 하나님이 맞습니다. 그러니 애초에 찾아오신 거예요. 근데 찾아왔는데 그분의 존재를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인간이어서가 아닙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는 문제 없었어요. 죄 짓기 전에는. 근데 죄 지은 후에 문제가 생긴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뭐 번개와 같고 우레와 같고 뭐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고 이게 하나님의 능력에 맞는 표현들이지만서도요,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이 오시니까요, 죄인들 입장에서는요 너무나 무서운 하나님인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강림하셨어요. 너무나 좋은 거예요. 근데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뭐라고요? 다 떨더라.
이스라엘 백성이 겁쟁이여서가 아니라요, 거룩하신 하나님이 가까이 오니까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반응이죠. 그러면서 모세가 하나님 맞으려고 이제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이렇게 나오죠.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비슷한 표현인 거죠. 우레가 치고 여기서는 불 가운데 강림하신 거죠. 그러면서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의 음성으로 대답하심이라 라고 말하면서 뭐합니까? 내려가서 백성에게 경고하라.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니까요, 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 오면 심판받을 거기 때문에. 백성이 밀고 들어와 나 여호와께로 와서 보려고 하다가 많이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시죠. 너무나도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백성으로 선택하시고 출애굽하게 해주시고 시내산에 강림까지 하셨어요. 그 하나님이 강림까지 하셨습니다. 왜 강림하셨습니까? 시내산이 특별해서요? 네, 시내산 특별한 산은 맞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스라엘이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 하나님이요, 더 이상 가까이 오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 죽을까 하노라. 죄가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완전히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이게 죄인이 죄인으로서 하나님께 가까이 오면 하나님은 심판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이 경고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고 싶으신 분이 아니시니 가까이 오지 말라. 근데 희한한 게요, 보면요, 마지막에 출애굽에 어떻게 돼, 어떠한 묘사가 있습니까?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제단에 가까이 갈 때 씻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러면서 이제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34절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라고 나와 있습니다. 성막을 지으라 한다며 성막에 하나님이 거하셨습니다. 너무나도 대비되죠. 19장과요, 40장이요. 시내산에 강림하신 것만으로도요, 막 천둥번개가 치고 막 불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은 오지 말라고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떨고 있고 그랬던 하나님인데요. 그 똑같은 책인데 마지막에는요, 성막을 짓더니 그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이 강림하셨습니다. 영광으로 오셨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보이십니까? 창세기 3장 이후부터 하나님은요, 계속해서 이 죄인들을 가까이 하시려고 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고, 그 이스라엘 백성 때문에 시내산에 강림하셨고, 그리고 성막을 지으라고 명령하신 다음에 성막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영광이 충만함에, 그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더라. 계속 영광에 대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마지막 절입니다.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뭡니까? 밤에는 불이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주 멀리 있던 하나님인데요, 어느 날 찾아오셨어요. 백성 삼아주시고 시내산에 강림하시고 그리고 본인들 가운데 그 성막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이게 또 어디로 이어지느냐? 요한복음 1장으로 이어지죠. 뭡니까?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참고로 여기 원어는요, 거하심에라고 나와 있지만서도요, 원어 요한이 일부러 그 출애굽기의 언어를 씁니다. 장막치심에라고 나와 있습니다. 원어에서는. 그러니까 일부러 이 출애굽기의 언어를 쓰는 거예요. 출애굽기 한마디로 이거를 이제 인용하고 있는 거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하나님이 그 성막 가운데 영광 임한 것처럼 우리 가운데 성막을 아니면 장막을 치셨다. 그리고 뭡니까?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이스라엘처럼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았다는 거죠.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오늘 설교 제목 뭡니까? 찾아오시는 하나님입니다. 너무나도 이상한 겁니다. 왜냐? 아쉬운 사람이 찾아가야죠. 도움받는 사람이 아쉬운 마음으로 찾아가서 굽히고 들어가서 도움 주십시오라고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요, 아쉬울 거 없으신 하나님이요, 우리를 사랑하시니까요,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어요. 시내산에서, 성막 가운데. 그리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 장막 치셨다라고 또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은 결국에는 저희와 함께하고 싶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정말 관계의 하나님이에요. 그저 맹목적인 경배, 맹목적인 예배, 그냥 종교적인 어떠한 의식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요, 인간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왜냐? 본인 형상으로 지은 아주 특별한 존재거든요. 그러니 결국에는 하나님 입장에서는요, 저희가 하나님 아버지라잖아요. 자식과도 같은 피조물인 거예요. 그러니 자식 사랑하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사랑 때문에 저희에게 찾아오시고 죽기까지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이러한 하나님을 향한 저희의 믿음은 어떠한 믿음이어야 하느냐? 관계가 그 중심에 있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러니 저는 믿음을 그저 하나님을 그냥 사실로 믿는다라고 그냥 심플하게 정의하는 것을 저는 아주 싫어합니다. 왜냐? 성경과 너무나도 맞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이렇게 찾아오셔서 사랑으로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심지어 우리 안에 거하신다라고 했잖아요. 이건 또 다른 차원이죠. 이제 우리를 성전 삼으신 거니까요. 그러니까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인데 그냥 그런 하나님을 그냥 믿을게요. 사실로 인정할게요. 그러고 그냥 자기 혼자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은 그런 사람 믿음이 있는 사람이 절대 아니죠. 애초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이해도 못한 상태의 사람인 거예요. 그냥 사실로 인정하겠습니다. 이것뿐이죠. 하나님의 향한 그 믿음은 어떠한 믿음이 하느냐? 하나님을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으니까 또 하나님을 우리가 사랑하는 믿음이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먼저 이렇게 찾아오셨으니까 우리가 또 하나님을 찾아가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아오시면서요, 예수님 뭐라 하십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찾아오시면서요, 너희들도 나에게로 와라라고 하나님을 콜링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찾아오신 하나님, 우리는 뭡니까? 하나님 찾아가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찾아감의 목적은 뭡니까? 여기는 함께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갔을 때요, 우리가 진정으로 할 것은요, 하나님과 진정으로 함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있는 좋은 것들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 나라에 가장 우리가 좋게 누릴 수 있는 것은요, 그 하나님 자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되는 믿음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애초에 그것이 구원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언택트 교회만큼은 하나님을 그저 사실로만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이렇게 인간의 몸까지 입고 오시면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의 그 은혜를 알고 또 그 은혜에 감화되어서 우리도 하나님을 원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러한 믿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우리 언택트 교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먼저 죄 지음으로 하나님을 떠났는데 또 그러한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사 또 긍휼히 여겨주심으로 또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그러할 이유가 하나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단지 사랑으로 그렇게 하셨음을 믿사오니 그 사랑 때문에 저희가 생명 얻은 것이오니 그 생명을 얻은 자로서 또 하나님께로 저희가 찾아가는 또 하나님을 또 사랑하는 그러한 믿음을 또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저희 언택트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점심 또 맛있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